경제학에서 가장 두려운 단어 중 하나가 바로 스태그플레이션입니다. 물가는 급격히 오르는데 경제는 식어가고 일자리는 줄어드는 매우 위험한 상황이죠. 아마 이런 의문을 가져보신 적 있으실 겁니다. 경기가 안 좋은데 왜 물가는 계속 오르지? 최소한 물가라도 내려가야 하는 거 아닌가? 바로 이런 이해하기 어려운 상황을 설명해주는 개념이 스태그플레이션입니다. 오늘은 이 스태그플레이션이라는 복잡한 경제 현상을 여러분이 이해하시기 쉽게 천천히 풀어보려고 합니다. 스태그플레이션, 이름만 들어도 어렵게 느껴지죠? 하지만 실제 의미는 생각보다 명확합니다. 스태그플레이션은 경기 둔화와 물가 상승이 동시에 나타나는 현상을 말합니다. 쉽게 말해서 경제는 죽어가는데 물가는 치솟는 최악의 조합이에요. 여기서 잠깐 왜 이게 이상한 건지 설명해 드릴게요. 일반적으로 경제에는 일종의 시소 원리가 있습니다. 경기가 좋으면 사람들이 돈을 많이 쓰니까 물가가 오르고, 경기가 나쁘면 소비가 줄어서 물가가 안정되거나 내려가죠. 그런데 스태그플레이션은 이 상식을 완전히 뒤집어 버립니다. 경기는 멈춰 서 있는데 물가만 치솟으니 마치 브레이크를 밟고 있는데 차가 가속되는 것 같은 상황입니다. 실제로 여러분이 체감하는 상황을 생각해 보세요. 직장에서는 구조조정 이야기가 들리고 보너스는 삭감되고 신입 채용은 동결됐어요. 그런데 동네 식당 밥값은 오르고 전기세는 오르고 휘발유 값도 올라 있습니다. 월급은 안 오르는데 나가는 돈만 늘어나니 실질적으로 생활이 더 팍팍해지는 거죠. 이게 바로 스태그플레이션이 무섭다고 하는 이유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더 큰 문제가 있습니다. 스태그플레이션이 경제학자들과 정책 결정자들을 밤잠 못 이루게 만드는 이유가 있거든요. 바로 정책 대응이 서로 충돌하기 때문이에요. 한번 생각해 볼까요? 경기가 안 좋으면 정부는 보통 금리를 낮춥니다. 돈을 빌리기 쉽게 만들어서 기업들이 투자하고 사람들이 소비하도록 유도하는 거죠. 그런데 문제는 금리를 낮추면 시중에 돈이 많이 풀리면서 물가가 더 오를 수 있다는 겁니다. 반대로 물가를 잡으려고 금리를 올리면 어떻게 될까요? 대출 이자가 올라가니 기업들은 투자를 줄이고 사람들은 소비를 더 안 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미 안 좋은 경기가 더욱 나빠지는 거죠. 어느 쪽을 선택해도 다른 쪽이 악화되는 딜레마의 상황이 되는 거죠. 마치 오른발을 들면 왼발이 빠지고 왼발을 들면 오른발이 빠지는 늪에 빠진 것 같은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스태그플레이션은 경제학에서 가장 다루기 힘든 조합으로 악명이 높습니다. 스태그플레이션이 얼마나 무서운지 역사적 사례를 보면 확실히 와닿습니다. 가장 유명한 사례가 바로 1970년대 오일 쇼크 시기입니다. 1973년과 1979년 두 차례에 걸쳐 중동 산유국들이 원유 공급을 제한하면서 석유 가격이 폭등했어요. 당시 석유는 지금보다 훨씬 더 경제의 핵심이었습니다. 석유 가격이 4배 가까이 뛰면서 모든 물건의 생산 비용이 동시에 올라갔죠. 결과는 어땠을까요? 미국과 유럽의 주요 선진국들이 한꺼번에 높은 실업률과 두 자릿수 물가 상승을 겪게 된 거죠. 일은 하고 싶은데 일자리가 없어 불안하고 장바구니 물가는 계속 오르니 하루하루가 얼마나 버거웠을지 쉽게 떠올리실 수 있을 겁니다. 그렇다면 이런 스태그플레이션은 어떻게 시작되는 걸까요? 일반적으로 여러 요인이 동시에 작용할 때 나타납니다. 첫째, 공급 충격입니다. 이게 스태그플레이션의 가장 전형적인 출발점이 됩니다. 예를 들어 원유나 핵심 원자재 가격이 급격하게 오르면 기업들이 제품을 만드는 데 들어가는 비용이 훌쩍 올라가게 됩니다. 빵을 만드는 빵집을 떠올려 보면 밀가루 값이 갑자기 2배로 뛰면 사장님은 결국 빵 가격을 올릴 수밖에 없겠죠. 그런데 문제는 여기서 한 가지가 더 이어진다는 겁니다. 비용이 너무 올라가면 기업들은 예전처럼 많이 생산하기가 어려워집니다. 돈은 더 드는데 판매는 불확실하니 자연스럽게 생산 규모를 줄이게 되는 거죠. 즉, 가격은 오르는데 생산량은 줄어드는 현상이 동시에 나타나는 겁니다. 이런 일이 경제 전체에서 일어나면 물가만 오르고 경제 활동은 줄어드는 스태그플레이션의 기본 조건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둘째는 정책이 서로 맞지 않게 움직일 때 생기는 문제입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시장에 나와 있는 물건의 양은 그대로인데 정부가 갑자기 돈을 많이 풀어서 사람들 지갑이 두둑해졌다고 생각해 보세요. 돈이 생겼으니 다들 물건을 사려고 몰려들겠죠. 그런데 정작 물건은 충분하지 않으니까 가격이 오를 수밖에 없습니다. 문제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사람들이 돈은 들고 있어도 물건이 부족하니 실제 경제가 살아날 이유가 없어요. 회사들이 생산을 늘릴 여력도 없고 일자리도 많아지지 않습니다. 결국 돈만 많이 돌아다니고 정작 살 수 있는 건 부족한 상황. 이런 구조가 바로 스태그플레이션이 시작되기 쉬운 환경입니다. 셋째는 노동시장의 불균형입니다. 어떤 상황이냐면요. 일자리를 찾는 사람은 많은데 정작 기업들이 원하는 기술을 가진 사람은 부족한 경우입니다. 예를 들어 IT 개발자는 턱없이 부족한데 반대로 제조업 인력은 남아서 일자리를 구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을 떠올려 보시면 됩니다. 이런 구조가 생기면 참 난감해집니다. 겉으로 보기엔 실업자는 많아서 일이 없어 보이지만 기업 입장에서는 필요한 인력을 못 구해서 생산을 더 늘릴 수가 없거든요. 생산이 늘지 않으면 시장에 나오는 물건도 늘지 않고 결국 물가는 계속 오르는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즉, 사람은 많은데 맞는 사람이 없는 불균형이 경제 전체를 더 어렵게 만드는 겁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바로 기대 심리입니다. 사람들이 앞으로도 물가가 오를 것이라고 예측하기 시작하면 기업은 미리 가격을 올리고 근로자들은 생활비 부담을 이유로 임금 인상을 요구하게 됩니다. 이 두 가지가 동시에 움직이면 정말로 물가가 계속 올라가는 흐름이 만들어져 버립니다. 처음에는 단순히 그럴 것 같다는 기대였는데 그 기대가 실제 가격 상승을 만들어내는 겁니다. 말 그대로 심리가 현실이 되는 상황이죠. 이런 흐름이 한번 굳어지기 시작하면 경제 전체가 계속 그 방향으로 되고 마치 도미노가 쓰러지듯 악순환이 이어집니다. 한 조각이 넘어지면 다음 조각이 넘어지는 것처럼요. 이렇게 되면 스태그플레이션은 더 오래, 더 강하게 경제를 짓누르게 됩니다. 스태그플레이션이 시작되면 가장 먼저 충격을 받는 것은 가계입니다. 물건값은 계속 오르는데 월급은 그대로이거나 오히려 줄 수 있으니 같은 돈으로 살 수 있는 게 점점 줄어드는 거죠. 그러니 생활이 훨씬 빠듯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기업에도 비슷한 어려움이 닥칩니다. 원자재 가격이나 각종 운영 비용은 계속 오르는데 정작 사람들은 소비를 줄이니 제품이 예전만큼 팔리지 않죠. 들어오는 돈은 줄고 나가는 돈은 늘어나니 기업 입장에서도 버티기가 점점 힘들어집니다. 그러면 기업은 어떤 선택을 할까요? 새로운 투자는 미루게 되고 가장 먼저 인력 관련 비용을 줄이려 합니다. 채용을 중단하거나 상황이 더 나빠지면 일부 직원을 정리할 수밖에 없는 상황까지 몰리기도 하죠. 고용이 줄어들면 일자리를 잃은 사람들은 돈을 더 안 쓰게 되고 돈을 안 쓰면 기업은 위축되고 이렇게 악순환이 굴러가기 시작하면 경제 전체의 활력이 크게 떨어집니다. 그렇다면 이런 스태그플레이션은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 안타깝지만 개인이 해결할 수 있는 문제는 아닙니다. 이런 현상은 국가 차원에서 여러 정책을 함께 조율하고 경제 구조를 재정비해야만 해결할 수 있는 복합적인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단기적으로는 국가가 먼저 기대 심리를 안정시키는 데 집중해야 합니다. 그 중에서도 중앙은행은 강력하고 일관된 메시지로 물가를 확실히 잡겠다는 신뢰를 주어야 하고 정부는 불확실성을 키우지 않도록 정책 방향을 분명하게 유지해야 합니다. 장기적으로는 나라가 스태그플레이션을 제대로 해결하려면 경제 구조를 더 튼튼하게 만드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기술 발전에 힘을 실어 생산 효율을 높이고 특정 국가나 자원에 지나치게 의존하지 않도록 공급망을 다양하게 만들어 외부 충격에도 흔들리지 않게 해야 합니다. 또 산업과 에너지 구조를 점진적으로 개선해 경제 전반의 경쟁력을 높이는 것도 중요합니다. 이런 변화들이 쌓이면 물가와 경기가 안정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오늘은 스태그플레이션에 대해 함께 알아봤는데요. 스태그플레이션은 단순한 경제 용어를 넘어 우리의 생활비와 일자리, 미래 계획까지 영향을 미치는 매우 현실적인 주제입니다. 경기가 왜 이런 흐름을 보이는지, 물가는 왜 오르는지 이해한다면 앞으로 뉴스에서 들리는 경제 신호들을 훨씬 더 정확하게 해석하실 수 있으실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